안녕하십니까. 인흥양봉농장입니다. 오늘은 저기 급수 2차 급수를 할 예정인데 아버님이 오니까 이제 먼저 작업을 하고 계셔서 급수를 하려고 했는데 물이 그렇게 많이 먹지를 않아서 물은 일단 통마다 들어보고 비어있는 통만 일단 넣어주는 걸로 해서 이제 한 통씩 지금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약 처리는 맨 앞줄만 했었는데 지금 맨 뒷줄 여기 이제 확인하면서 약을 지금 한 통씩 다 맨 뒷줄도 넣어주려고 지금 준다고 오늘 작업을 넣어주면서 작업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.
이 살란 나갔지 싶은데. 많이 묻다.
물은 어느 정도 먹었어? 한 반병 정도.
물은 요 반병씩 묻더라고.
아, 반병? 아, 이거 두 개 넣었어, 물을?
이거는 두 개였어.
아,
이 병이 여유분이 없어가지고 빼고 넣고 이래야 된다.
나중에 구매할 때는 여유분까지 구매를 해야겠다.
그래, 그 한 줄 정도는 여유분이 있어야 나머지는 뭐, 그렇지.
빼면서 바로 갈아 넣고 할 수 있게.
일단 한 개 더 넣어줘야 되겠다.
산란이 지금 나갔어?
이거는 나갔는 것 같은데, 이 묻는 보지. 이거 가짜 이거는 너무 전부 짜이 길이네.
먹이장.
요거는 산란 30통 나갔지 싶은데. 나갔네. 조금.
아, 산란 나갔어?
요, 봐라. 하야 있지.
시작했네, 이제.
매수 말한 거는 좀 산란이 나갔네. 오늘 보자. 며칠고, 20일째가. 18일째네.
깨운지?
네. 이거는 많이 나갔다. 이 정도면 산란 금방 나가네.
지금 이쪽이 지방이 대구가 따뜻해서 좀 이른가?
아니, 계속 추웠잖아. 추운데 이게 이제 벌이 이게 워낙 군사가 좋있긴 해.
네. 음, 음,
응, 산란, 벌써 금장 석장째 산란 나가네.
음,
요 왕요 있네.
어디?
여기. 안 보이나? 요 왕 아이가.
여기 있네. 아, 여기 있네.
응. 요 지금 산란 나가고 있는 게.
음,
화분 떡 묻는 거 이렇게 산란 나가. 거의 뭐, 요 뒷줄 매수 많이 나갔는 거는 산란 지금 나갔네, 볼게.
음, 음.
그래, 일찍 깨어도 뭐. 이래 추워도 산란 나가네. 물 보충해주고.
두 통 다 반 정도가 비었어?
그래, 그래.
어,
한 병택 무는 게 요거는.
음,
군사가 가을벌만 되네. 깨안놓고. 이 산란이 바로 나갔는가 보다.
음.
약은 똑같이
약은,
홍사방?
아니, 홍사방 말고,
어?
홍사방 테라 뭐지? 이름도 모르겠어.
약 이름이 뭐야 이건?
이, 플로 뭐는데. 뭔데?
약 그 상자 있어? 어디에?
응, 저쪽에.
있어. 이거는 그거 택배 왔는 거지? 약은 지금 요 약을 집어넣었습니다. 아피플루미. 네, 요 약을 홍사방 말고 요 약을 오늘 집어넣었습니다. 자, 이제 아까 하고 두 번째 통.
요것도 화분떡이 이제 먹기 시작한다.
아, 요 통은 화분떡을 이제 먹기 시작하는 거네.
이제 산란 이제부터 조금 나왔을지도 모르고.
물은
물은 있다.
있고, 아, 약만 넣어줬네.
지금 산란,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야 물이 빨리빨리 먹지. 요것도, 이제 화분도 좀 줄었네, 그냥.
이제 깔아먹기 시작하는가 보다.
물은 보자. 물도 아직 안 묵지. 물도 안 묻네, 아직. 이건 나무통이 확실히 복원이 덜 돼 있긴 해. 이것도 군수가 적은 군수는 아닌데.
네, 요 맨 뒷줄은 물은 보니까 한 30%? 30% 통 전체 맨 뒷줄 네 번째 줄 전체 중에 30% 정도가 물을 좀 갈아줬고요. 화분떡은 이제 먹기 시작한 게 거의 80% 이상입니다. 예, 그리고 군사가 통이 좀 강한 통은 이제 뭐 3장까지 처음에 영상 찍었던 그 통이 나갔는데, 다른 통은 확인은 안 했지만 이제 곧 한 10일 안으로 산란이 시작될 것 같다라고 하시네요. 네, 다음 이제 두 번째 줄 똑같이 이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두 번째 줄 하면서 한 통 산란 확인 좀 하자고 하시네요. 또 요 줄은 또 산란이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이거 한번 볼까?
요거 바로 보자 이거. 넘어가.
한번 더 봐봐야지.
가져올게 내가.
화분떡을 몇 개 갖다 놓을게.
응, 이제 소고리 담아놔.
소쿠리 여기 담아 놓을게. 많이 먹었네, 여기 화분떡을.
다 먹었다.
음.
다 붙었다. 에이씨.
음.
응, 좋다. 어, 나왔다.
나갔네, 산란도.
끝장이 나왔네. 그죠? 이것도 나왔다.
음, 음. 빠른 거는 빠르다.
세력 좋고, 앞쪽이 꽉 대가 안 죽었는 거는, 별이 좀 안 빠졌는 거는 지금 산란.
네. 음. 음. 물이 좀 많이 줄었다는 거는 이제 산란을 나간다는 약간 그런 걸로 해석을 해도 되나?
그럼 물, 아니, 물 주는 거는 무조건 산란이 나가서 이게 물이, 응, 봐라.
무조건. 확률적으로 높다는 거네. 이제 물이.
확률이 아니라, 그 100% 봐라. 이 산란 두, 끝장까지, 끝장에서부터 나갔네.
음, 음. 반대로 나갔다고?
뭐, 안에는 모르겠다. 요, 빼봐야.
한번 봐봐. 아. <coughs> 아휴.
응, 석장까지.
여기도 나갔네.
석장 나왔네.
음, 음.
그럼. 와, 먹이가 좀 부족하나.
응, 먹이장이지.
먹이장이라고 이게? 반대로 놨나?
응. 안에도 양쪽으로 먹이장이고.
아, 양쪽으로 놨다고?
이거는 안 나갔니까.
아, 이거는 그냥 먹이장이네.
응.
여기는 안 나갔고. 자, 화분떡이랑 좀 필요한 걸 좀 가지러 갔다 오겠습니다.
화분도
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요 앞줄만 물 주고 약 처리를 좀 할 생각이었는데, 물을 갈아주면서 이제 통을 열다 보니까 물을 많이 먹은 벌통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두 줄까지, 오늘은 두 줄까지는 다 확인하고 넣어주자고 말씀하셔서 계획보다 한 줄 더, 그리고 내일은 또 요 앞이랑 또 마지막 네 번째 줄까지 또 다 열어서 오늘과 동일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 한 작업은 이제 물 갈아주고 또 약 넣어주고 또 화분떡을 좀 많이 먹은 통은 이제 화분떡도 넣어주고 고체 사료도 넣어주고 이런 전반적으로 이런 부족분에 대해서 조금 보충해주는 작업을 했습니다. 하면서 이제 산란율을 좀 확인했는데, 일단 산란은 90% 이상이 다 진행이 됐고요. 아까 영상 찍으면서도 아버지가 말씀을 하셨는데, 물을 좀 많이 먹거나 물을 먹기 시작한 곳은 일단 산란이 시작된 거랑 산란이 시작된 걸로 봐도 무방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확인을 해보니까 거의 90% 이상이 산란이 시작됐습니다. 좀 빠르고 좋은 벌은 벌써 이제 첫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다 이제 산란이 나간 벌통도 있었고, 근데 그런 벌통을 일일이 다 확인은 안 해봤는데 한 20%, 한 10%, 20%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벌통은. 네. 전반적으로 크게 손을 봐야 되거나 나쁜 벌통은 없어서 이렇게 확인하면서 물 주면서 밥 주는 작업 하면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. 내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 번째, 네 번째 줄 작업을 오늘과 동일하게 진행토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흥양봉농장이었습니다.